오늘은 편두통에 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편두통은 정확한 원인이 밝혀지지 않았으나 유전적 요인과 환경적 자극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호르몬 변화, 스트레스, 특정 음식물 섭취, 수면 부족 등이 편두통을 유발하거나 악화시키는 주요 요인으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뇌의 혈관 구조 차이와 신경계의 과민성도 편두통과 관련이 깊으며 최근 연구에서는 뇌의 신경염증 반응과 경련, 확장에 따른 뇌혈류 변화 등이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대비책으로는 다음과 같은 방법들이 효과적입니다. 먼저 편두통 유발 음식 치즈, 초콜릿, 엠에스지 등을 피하고 규칙적인 수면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충분한 수분 섭취와 스트레스 관리 역시 편두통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마그네슘과 비타민 디 같은 영양소가 부족할 경우 편두통이 더 자주 발생할 수 있으므로 균형 잡힌 식사를 통해 영양 공급을 유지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만약 편두통이 자주 발생한다면 두통 일기를 작성하여 자신의 유발 요인을 파악하고 전문의와 상담 후 필요한 약물 치료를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결론적으로 편두통은 다양한 원인에 의해 발생하며 생활습관 개선과 적절한 영양 섭취, 그리고 유발 요인 관리가 예방과 치료에 매우 중요합니다. 이상 곰배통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